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새로운 컨텐츠가 드디어 오늘 막을 내렸습니다. 제가 지금 저희 양산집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저희 집이고 여기가 옥상입니다. 옥상에다가 글램핑장을 설치를 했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처음 생각했을 때 우리 집이 시골이잖아요. 시골이어서 뭔가 스근하게 일주일을 보낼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공장이고요.
사면이 공장.
여기 공장이고요. 여기 공장이에요. 뭐 소리가 시끄럽게 나고 있죠. 이 숲 속에 있는 시골도 있지만 공장 속에 있는 시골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시끄러운 시골에서 일주일 동안 스근하게 글램핑하면서 한번 이번 주를 살아보려고 합니다. 저희 view 한번 설명드리면 일단 마당, 저기가 이제 영축산이라고 산이 큰 게 있어요. 앞에 도로, 그리고 저 뒤에는 경부고속도로. 야, 차 소리에 공장 소리에 심지어 개 소리까지. 이 정도는 돼야 감성 글램핑이다.
마인크래프트 찍고 계신가요?
왜요?
뒤에서 계속 뭘 가는 소리가 나서요.
이사를 왔으니까 뭘 해야 되겠습니까?
정답! 술 한잔 해야죠.
아니, 이사 오면 제일 처음 뭐 하나?
이사 왔으니까 짜, 짜장면?
짜장면도 먹을 건데 그 전에 가구를 옮겨야겠죠.
탕수육? 아,
그걸 왜 저희가 하죠?
제 님들 출연하라고 부른 줄 아십니까?
뭐 오늘 그 게스트가 아니라 따까리네요?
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출연료 주는 김에 이제 이사 비용도 좀 아끼려고 첫째 날에 불렀거든요.
아, 진짜 싸가지가 없네요.
<laughs> 네, 저번 차박은 저 혼자 혼자 쓸쓸하게 했지만 이번 일주일은 작비랑 집이랑 함께 아늑하게 할 겁니다. 일단 세팅부터 하겠습니다.
가구를 이렇게 많이 샀어요.
아, 일단 뭐 글램핑장인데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부실공사 아니에요?
야야, 그거 밟지 마. 작비님!
예?
작비님! 뭐 시골, 뭐.
어이구 뭐야?
아, 이거 제가 직접 지어가지고 저희 아버지랑 직접 지어서 조금 부실해요.
저희 그럼 오줌이랑 똥은 어디 있어요?
어, 일 층에 집 내려가서 하면 돼요.
에이, 그럼 운치가 없죠.
야, 원래 글램핑장에도 가면은 그 캠핑 샤워실 그런 건 중간에 있어. 그래.
옆, 그럼 옆 텐트랑 헌팅하고 이런 건요?
그거 우리 할머니 불러드릴까? 엄마 불러드릴까?
벌써부터 낯간지럽습니다.
삼 단 서랍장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또 캠핑이죠.
와. 제로투 천 원당 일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나 그러면?
어? 아까 이미 천 원이 터졌거든요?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어, 근데 자꾸 골반 좀 잘 튕긴다. 은근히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온 게 섹시한걸?
어, 작비!
아이보리 여기랑 잘 어울리는 이인용 소파.
와.
어, 이쁘다!
와, 귀엽다.
여기 놔둘게요.
예.
중간에 딱.
야, 느낌 난다.
아, 느낌 난다!
어?
그리고 이제 며칠간 요리해 먹을 식기도 샀습니다. 귀엽죠? 아, 이거 진짜 이, 이 감성 아니냐, 이거?
오, 너무 귀엽다.
느낌 있죠? 야.
이거 그거 아닙니까? 차례 지낼 때 그 제기 그릇. 예쁘다!
와.
그릇.
사람이 셋인데 두 개씩 샀네. 센스 없는 놈.
이야.
아, 옆에서 망치 치는 소리가 나는 게 지금 옆에서 나무를 베고 계세요, 어떤 분이.
비트가 있는데? 뜨뜨뜨뜨 따 따. 요, 우리는 여기 왔어. 요, 양산에 왔어. 요, 백롱리.
대생이는 오늘도 하루가 무척 길다.
왜, 왜?
에? 아, 필, 소울.
아, 이거 그거다.
뭔데요, 그거?
와, 설마.
깜짝 놀라.
와!
와!
야, 설마.
매트!
돗자리?
아, 뭔가 느낌이 조금 더 화사해진 느낌?
와! 와! 와!
야, 약간 피크닉 느낌이야. 피크닉 느낌. 남자 셋이서.
나쁘지 않아.
어? 맞아 이거?
아우, 짜증나. 어, 좋아.
<laughs> 너무 좋다.
좋다. 야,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우리 집 같아.
그러니까. 어, 설마 이거 해먹?
와! 예.
아, 이건 좀 센스 좋았습니다.
해먹 설치 한번 해보시죠.
Non gravity.
야, 이쁜 거 잘 샀다.
우와.
제일 잘 팔리는 걸로 딱 사왔죠.
야, 이거 약간 레게머리 같아.
키가 작은 꼬마 동훈이
에이!
니는 막시묵 스카이저 소재 소녀도로의 스파르타 돼지 특 뭐만 하면 누움.
이렇게 둘까요? 어, 좋네요.
좋다! 어, 이거 약간 동물의 숲 하는 것 같네요.
아, 야, 사선이, 사선이 느낌 있다. 나쁘지 않음? 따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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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편해.
괜찮아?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엄마, 이거 좀 하네.
밥 먹자. 탕수육 짜장면 가자.
알겠어. 밥 시켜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 작빈님, 지민님, 저희 한 번만 더 옮기죠. 깐풍기 시켜줄게. 오케이! 받고 칠리 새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생아, 형이 도와줄게!
역시. 음.
그래, 빨리 해. 아.
오, 좋은데요, 작비님?
에, 제가 옮길게요.
작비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잠깐 쉬려고요.
돼지 특 오 미터 가고 쉼.
에.
아니, 몇 초 움직였다고.
아, 잠시만요.
부지런하게 가자. 비 온다, 비. 여기 야간에 막 이제 오로라 조명 그런 거 있잖아요. 또 이런 거 느낌 있거든.
야, 이쁘겠다.
음, 되게 기대가 되는걸?
대생님, 혹시 옆에 한 대만 때려줄 수 있어요?
에? 왜요?
옆에 잠깐만 돌아보세요. 저거 한 대 때려주면 안 됩니까?
자요?
에?
지민님, 아, 작빈님.
아, 이거 해먹이 원래 이렇게 땅에 닿아요?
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대생님이 지금 알전구를 설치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쉬워 보이지만.
오케이, 켜보도록 할게요.
일촉즉발!
온!
와! 우와! 우와! 되게, 되게 예쁘다.
아, 하나를 잘못 끼웠다.
아, 예.
오케이, 진짜 긴다, 진짜 긴다.
오케이, 출발! 화촉 점화!
여기 폭발한,
오, 야, 야. 아, 이쁘긴 이쁘네요, 은은한 게.
예.
네.
좀 근데 많이 은은하네요.
좀 심각하게 은은하네.
<laughs>
나 그거, 그거, 그거 아니었어. 비켜봐봐. 걔 아니었어.
어.
그치, 이런 거지. 아, 내가 설마 저런 걸 진짜 시켰나. 쟤가 아니었거든.
아, 근데 여전히 색깔 센스는 없었네요, 대생님.
왜요?
안 이뻐요.
변명을 하나 할게요. 이쁜 색깔들이 싹 다 품절이었어. 봄이어가지고 이사를 가는지.
어, 이거 약간 그거 아니냐? 파란색으로 보이는지 금색으로 보이는지 그거 치마.
아하. 어, 진짜 약간 그거 같냐?
난 파란색으로 보여.
촉감이 훨씬 업그레이드 됐네. 바로 이거지, 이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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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음에 들어.
와, 예쁘다!
야, 이제 진짜 분위기 난다.
그러니까 진짜 글램핑 같다, 이제.
약간 원룸 자취방 느낌 정도는 난다.
이거 진짜 여기 살 수 있을 것 같아. 삼천팔십 그래픽카드에 컴퓨터 세 대, 그리고 프로젝트 빔, 그리고 짜장면 깐풍기 칠리 탕수육만 있으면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짤 먹자.
야!
군만두는 제가 한번 그, 어, 저희 제가 한번, 네, 한번 샤브샤브 해볼게요.
아이, 군만두는 그 말 안 해도 줘요. 아이, 군만두 말하지 마세요. 구차해져요. 말 안 해도 줘요.
간짜장 여섯 개랑요, 짬뽕 두 개, 탕수육 소자 두 개, 깐주새우 소자 한 개, 네, 그렇게 할게요. 네, 뭐, 그리고 군만두는 그 혹시 서비스인가요?
갑니다. 네, 서비스 갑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모님. 네, 감사합니다. 나다!
뭐 사실은 친구들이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아니 지미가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이렇게 이제 글램핑장을 완성을 했고, 예, 작비는 진짜 손 하나 깐딱 손가락 열 개 달린 것 중에 한 두 개 정도 쓴 것 같아요. 엄지 정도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더라. 예. 이사 기념으로 어, 짜장면 싹 먹어봅시다. 자, 맛있게 드십시다.
이타다키마스.
이렇게만.
여러분,
좋아요.
예.
야, 면이 특이해요. 그리고 그게 들어가 있어요. 옥수수 콘이 들어가 있어요.
이삿날엔 역시 자장면이지.
그렇죠.
이 자장면만 한 게 없어요.
그러지 그러지.
근데 저희 기다리느라 시- 짬뽕 완전 다 뿌렸어요.
<laughs> 형 되게 재밌다 그거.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제가 사는 거니까, 작비 출연료로 제가 사는 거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오, 좋다.
에?
좋다!
에? 그런 말 없었잖아요. 면, 면발이 좀 특이하다. 약간 두부면 같아.
야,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여기.
안 주세요. 음.
님 일주일 컨텐츠 지금 몇 개 했잖아요.
네.
차에서 하는 거 어땠어요?
이 텐트 짓는 거보다 차에서 일주일이 더 힘들었어.
어, 진짜로?
왜?
아, 차에서 지내는 게 빡세.
아니, 배달 음식 먹고 뭐 그러더만요. 드라이브 스루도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더만.
그리고 그때는 님들이 없었어요.
아, 외로웠어요?
너무 심심했어요.
아, 심심하긴 하겠다.
아.
음. 근데 솔직히 저 말고는 밑에서 주무셔도 되니까 밑에서 주무시면 밑에서 주무세요.
출연료는요?
아, 출연 똑같이 드리죠. 저만 여기서 잘게요. 그냥 편하게.
에이, 우리가 있어요.
거기서 민심을 챙기신다고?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시골이 서울이랑 달라.
그지?
만드는 방법 자체가 다른 것 같은데? 좀 달짝지근해요. 짬뽕은 어때요?
아, 짬뽕도 맛있네.
맛있어요?
응. 기름기가 자글자글한 게 그 짬뽕 너무 맛있어서 짜장면 소스 좀 빌려주세요.
아, 뭐예요? 짬짬을 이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 세상에.
아, 짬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짜장면 소스 좀 빌려야 될 것 같아.
아, 저급해요. 왜 이래요. 그럼 저도 맛 좀 볼게요.
아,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음.
말도 안 돼. 이건 식문화의 붕괴라고.
야, 이 집 짬뽕 잘한다. 맛있네.
응.
맛있다. 얼큰하고 담백해. 아, 근데 이사하고 진짜 먹는 느낌 난다.
아, 그러니까 집 몇 개 깐 게 끝인데 하루가 다 갔어.
갈 수밖에 없어서 짐이 많아서.
근데 양이 엄청 많아 보였는데 거의 다 들어갔어.
먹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밥 다 먹었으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숨 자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아 좋다. 포근하니 맛 척척 찡이는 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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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오, 다시 쳤어. 오, 그만해, 멈춰. 오, 잠시만, 이거 들어봐, 이거 들어봐.
잠깐만, 그만해. 오,
오, 개 놀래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우와, 예쁘다, 엄마.
예쁘다.
오로라예요. 아, 이거 솔직히 이렇게 돼 있는 거 퀄리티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
와, 이거 또 도네.
오, 근데 퀄리티 지려. 자, 이제 저희는 여기서 잘 겁니다.
대생님!
잘 거예요.
아니 너
저희 여기서 잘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 내일 봐요.
안녕.
잘 자.
네, 잘 잘.
안녕히 주무세요.
아, 잠이 솔솔 온다.
아니, 카메라 안 껐는데요?
에? 저 화장실 갈라 했어요.
꺼주세요 그냥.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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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저 위에 잘 거예요.
아, 저 여기서 잘 거예요. 가, 가세요, 가세요. 아, 가요, 가요.
아, 그럼 진짜 간다?
아, 가요.
갈게. 아이씨.
아, 이거 잠가줄게.
안녕히 주무세요.